다음 바로 밑에 정보의 성격을 보면요. 재무회계는 외부 정보 이용자한테 돈을 받아서 어떻게 썼는지를 보여주는 거니까 과거지향적이에요. 내가 어떻게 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관리회계는 CEO가 앞으로의 의사결정을 위한 회계정보 제공이죠. 그럼 앞으로의 의사결정이니까 미래지향적일 수밖에 없어요. 가볍게 읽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고 양식은 재무회계는 재무제표고 관리회계는 경영자가 원하는 폼이겠죠. 다음 바로 밑에 보고주기, 재무회계는 최소 1년에 한 번 보고하는 거죠. 기억나죠? 52주 결산을 허용하고 18 맞지? 예, 자 다음 오른쪽에 가면요. 특정한 보고주기가 없죠. 왜 그럴까요? 경영자가 원할 때마다 줘야죠. 매일이라고 <laughs> 생각하면 되겠죠. 유머 감각도 없고. 자 다음 그 밑에 회계단위나 측정 속성은 됐고요. 요 정도만 가볍게 읽으면 되는데 이게 우리 시험에 한번 난 적이 있느냐? 절대 없었어요. 한 문제만 풀어보고 갈게요. 어디로 가냐면 19페이지 봐봐요. 1번 문제 풀어봐봐요. 자, 다음 중 관리회계의 특색이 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1번 비화폐적 정보도 회계의 대상이 된다. 당연하겠죠. 재무회계는 화폐적 정보만 제공하고요. 2. 기업의 부문별 정보도 중요시한다. 질적 정보 중요시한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3번을 보면 회계정보의 신뢰성이나 정확성을 유지하여 작성되어야 한다라고 돼 있는데 신뢰성이 강조되는 게 뭐죠? 재무회계의 특징이죠. 관리회계는 뭐가 강조된다고 그랬어요? 신뢰성보다는 목적 적합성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3번인 거죠. 다음에 4번 회계원칙을 엄격히 따르지 않는다. 관리회계의 특징이고 5번 미래지향적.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한 문제만 풀고 나중에 시험장 갑시다. 자, 다음에 다시 앞에 본문.